오늘 말씀의 제목은 불공정하다는 착각입니다. 불공정하다는 착각. 예. 어, 뭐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 어, 저희 제목은 불공정하다는 착각입니다. 어릴 적 교회를 다니신 분들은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전 목사님들은 주님께 열심히 헌신하면 하늘에서 어마어마한 성에, 다윗성 같은 곳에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대충 교회에 다니면은 천국 가가지고는 집도 없이 개털 모자 쓰고 거지같이 그 다리 밑에 있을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곤 했습니다. 이것을 일명 천국 상금론이라고 부르는데요. 열심히 신앙생활한 사람과 그렇지 않고 대충 신앙생활한 사람이 반드시 천국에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과연 옳은 이야기일까요? 요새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다라는 사이비 교주들을 다룬 그런 프로그램이 뜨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니까 이 사이비들은 공동체 내에서 사람들끼리 이 충성 경쟁을 시킵니다. 충성한 만큼 그 교회에서 계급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계급대로 천국에서 상을 받게 된다고 말합니다. 가장 하위 계급에 있는 사람은 천국에 가면 빌라에서 살게 됩니다. 지금도 이 땅에서 빌라가 가장 낮은 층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빌라에서 살게 되고, 그러나 최상위 계급은 캐슬, 성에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전통교회에서 가르치는 그런 천국 상금론을 약간 비틀었지만 이 핵심적인 내용은 똑같습니다. 이런 천국 상금론이 아니더라도 우리 마음에는 은근히 이런 보상 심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 섬기면 하늘에 마일리지 쌓아가지고, 이 땅에서 쌓은 것처럼 마일리지 쌓아가지고 이 땅에서 혹은 천국에서 합당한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은밀한 욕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공로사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고 말하면서도 그 구원 다음에는 행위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교회 내에서 과도한 충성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세상에서도 경쟁으로 쉼이 없고 안식이 없는데 교회에서도 이렇게 과도한 경쟁을 하게 되면 쉼이 없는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오히려 세상보다 경쟁이 더 치열합니다. 교회 내에서. 이 천국에 대한 욕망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럼 과연 이런 신앙이 옳은 것일까요? 천국은 이처럼 이 땅에서 얼마나 헌신하느냐에 따라서 받는 상이 달라지는 것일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천국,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해 올바른 이해를 갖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일 절 보시면 일 절의 시작은 하늘나라가 아니고 왜냐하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글 번역에는 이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비유가 앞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을 설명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 왜냐하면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 그래서 십구 장 삼십 절을 먼저 봐야 됩니다. 그 여러분 나눠준 그 프린트본을 보시면 십구 장 삼십 절이 나와 있습니다. 그 앞부분에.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러나 첫째가 된 사람이 꼴찌가 되고 꼴찌가 된 사람이 첫째가 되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이것에 대한 설명으로 비유가 나온 거죠. 이십 장 십육 절에도 또다시 이 비유가, 아, 이 말씀이 나오는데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십 장 십육 절 잘 찾아보세요. 이와 같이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들이 꼴찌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비유는 첫째와 꼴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첫째가 꼴찌가 되고 어떻게 꼴찌가 첫째가 되는지 그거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비유입니다. 왜 순서가 역전될 수 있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첫째와 꼴찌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을 알려면 십구 장 삼십 절 앞에 나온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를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한테 지금 하고 계시는, 제자들에게 하고 계시는 말씀이거든요. 어떤 대화냐면 베드로와 예수님은 이제 부자 청년이 먼저 나옵니다. 그 대화 전에 부자 청년이 나오는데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를 묻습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네가 가진 전 재산을 다 털어가지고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 부자 청년이 어떻게 행동하나요? 근심하면서, 너무 재산이 많아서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갔다라고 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 이제 제자들의 대표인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어떻게 묻냐면, 부자 청년은 그렇게 갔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일찍이 쫓았는데 그럼 우리는 무엇을 받을 수 있겠냐고 묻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뭔가 보상이 없습니까? 이렇게 예수님한테 묻는 겁니다. 제자들은 어차피 우리가 어, 영생은, 영원한 생명은 따놓은 당상이고 이제 그 추가로 영생 말고 다른 거 뭔가 보상을 예수님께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을까요? 먼저 이십팔 절에서 주님이 다시 오시면 주님과 제자들이 함께 이 땅에서 통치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 다시 오셨을 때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통치할 거라는 그 이야기를 하셔서 이건 엄청난 특권인 거죠, 제자들에게. 또 이십구 절에서는, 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는 예수님을 위해 집이나 가족, 땅을 버린 사람은 백 배 보상하고 영원한 생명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백 배란 무슨 의미일까요?
동일한 말씀이 적힌 이 마가복음에 보면은 여기서 백 배는 죽어서 내세에서 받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현세에서 받는 백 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후에 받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이 땅에서 우리가 백 배의 보상을 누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 잘 믿었더니 집이 백 채로 늘어나고 또 자식이 백 명으로 늘어나고 그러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그 백 배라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백 배는 이런 육적인 의미가 아닌 겁니다. 이 백 배의 보상이라는 의미는 영적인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설교처럼 이 땅에서 제자로서 누리는 풍성한 삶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백 배. 이게 완전한 수잖아요. 백 배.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삼십 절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첫째 된 사람이 꼴찌가 되고 꼴찌가 된 사람이 첫째가 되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보상 이야기를 하신 후에 곧바로 제자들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경고잖아요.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된다면. 그리고 나서 오늘 비유가 등장하는 겁니다. 어떤 맥락에서 이 비유가 등장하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일 절에서 하나님 나라는 포도원 주인과 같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뭐뭐와 같다라는 표현은 지지난주 설교에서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도 등장했던 표현입니다. 여기서도 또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다시 한 번 더 다른 또 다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비유를 너무나 사랑하는 비유입니다. 제가, 제가 정말 사랑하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포도원 주인의 비유이기 때문에 핵심은 포도원 주인의 행동과 그의 의도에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 또는 예수님을 의미하고 일꾼들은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일꾼들이 받는 한 데나리온은 영원한 생명, 영생, 구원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행동했길래 그의 행동이, 그의 태도가, 그의 의도가 왜 마치 하나님 나라와 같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절에 보시면 포도원 주인은 아침 일찍 자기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들을 고용하기 위해 장터에 나갑니다. 마치 일용직 노동자들이 모여있는 인력장터, 인력시장을 찾아간 겁니다. 그 당시 일꾼들은 경제적으로 풍요롭지 못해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새벽 여섯 시에 나가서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합의하고 일꾼들을 데려옵니다. 한 데나리온은 로마의 은화로서 노동자 하루 품삯 정도 되는 돈입니다. 지금 우리로 따지면 얼마일까요? 아, 뭐 공사장 잡부 일당이 한 십만 원 정도 됩니다. 십오만 원 많이 친 거고 십만 원 정도 되니까 그 정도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십만 원. 하루 일당 치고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금액입니다. 십만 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라고 보면 나쁘지 않는 금액이죠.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아홉 시에도 또 나가서 장터에 있는 일꾼들을 데려옵니다. 그 일꾼들은 여섯 시에 일을 못 나가서 빈둥거리고 서 있습니다. 주인이 여섯 시에 그 새벽 여섯 시에 일꾼들을 어, 데려온 게 좀 부족했었던 이유일까요? 아무튼 포도원 주인은 이번에는 얼마를 주겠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적당한 품삯을 주겠다고 애매모호하게 말을 합니다. 일꾼들 입장에서는 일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을 겁니다. 그러니 정확한 금액을 말하지 않더라도 얼토당토않게 그냥 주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여섯 시, 아홉 시에만 일꾼을 구한 게 아니라 열두 시, 세 시에도 나가서 일꾼들을 불러옵니다. 심지어 오후 다섯 시에도 나가서 일꾼을 구합니다. 아니, 구하려면 한 번에 구해야지. 에? 필요한 사람들을 한 번에 구해야 되잖아요. 다 계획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한 번에 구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일꾼들을 데려오는 걸까요? 이쯤 되면 자기가 필요해서 일꾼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일꾼들에게 일을 주려고 억지로 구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이들은 왜, 이 일꾼들은 왜 다섯 시가, 다섯 시가 될 때까지 일을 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유추해 볼 수 있는 단서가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무도 일을 시켜주지 않아서입니다. 인력시장에 가보면 맨 먼저 불려가는 사람들은 젊고 튼튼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계속 고용되지 않고 남아있는 일꾼들은 신체적으로 열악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다섯 시까지 남아있다는 말은 정말 일꾼으로 쓰기에는 부적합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많거나 너무 왜소하거나 신체적으로 장애를 갖고 있거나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세상의 꼴찌들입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이 마감 한 시간 남겨놓고 그들을 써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처자식 다 있고 어떻게든 일을 해야 하루 먹고 살 텐데 한 시간만이라도 일할 수 있으니 너무 감사한 겁니다. 땡 공치지 않고 일을 그래도 하잖아요. 그래서 칠 절에 잘 보면은 다섯 시에 부른 일꾼들에게 주인이 얼마 주겠다는 말이 없습니다. 물론 이 일꾼들도 일을 시켜준 것 자체가 감사하니까 그것을 물어볼 염두조차 내지 않은 것입니다. 나중에 보면 왜 주인이 임금을 말하지 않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팔 절부터가 이 비유의 핵심 부분입니다. 주인이 관리인을 시켜서 일꾼들 품삯을 주게 합니다. 그런데 새벽 여섯 시부터 일을 시작한 일꾼에게 먼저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오후 다섯 시에 일을 시작한 마지막 그 꼴찌 일꾼에게 먼저 돈을 줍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이건 이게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여기에도 주인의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를 보면 그 의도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구 절에 보시면 맨 마지막에 한 시간 남겨놓고 일을 시작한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원래는 얼마를 받아야 하나요? 한 데나리온의 십이분의 일이죠. 왜냐하면 다섯 시에 시작했으니까 한 시간 일했잖아요. 근데 새벽 여섯 시부터 시작한 사람은 저녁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 일하니까. 그러니까 십이분의 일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이 십만 원이라고 치면은 일만 원도 만 원도 안 되는 돈을 그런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 시간 일하고 십만 원을 받는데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아우, 이게, 이게 이것만큼 어? 꿀인 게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주인에게 감사하겠습니까? 분명 꼴찌 일꾼은 일하면서도 한 시간밖에 일을 하지 않은 거 자기도 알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얼마 줄까 얼마나 걱정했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내가 얼마 받을 수 있을까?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이런 걱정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몇천 원 가지고는 자식들한테 통닭 한 마리도 못 사가는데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면서 일을 했을 것입니다. 거의 뭐 마감하는 일이겠죠. 뭐 거의 여섯 시 가까이 되니까. 그런데 십만 원을 받으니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주인이 얼마나 좋은 사람이겠습니까? 문제는 새벽 여섯 시부터 일한 첫째들입니다. 십 절입니다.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런데 맨 처음에 와서 일을 한 사람들은 은근히 좀 더 받으려니 하고 생각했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열두 시간 일한 첫째들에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준 겁니다. 한 시간 일한 일꾼들에게, 아, 꼴찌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줬다면 당연히 그들도 아, 그럼 내가 더 받을 수 있을 거 아닌가? 이런 기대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 왜냐하면 더 많이 일한 사람에게 더 많은 임금을 주는 거는 이게 아주 간단한 경제 원리고 노동 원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주인은 그 사람에게도 딱 십만 원만 줍니다. 그러니 짜증이 난 거죠. 십일 절, 십이 절 보시면 그들은 받고 나서 주인에게 투덜거리며 말하였다. 마지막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찌는 더위 속에서 온종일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대우하였습니다. 여기서 투덜거린다는 말은 주인을 원망하고 비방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불공정한 대우를 받았다는 겁니다. 불공정한 대우를. 그런 의미입니다. 직장 생활하다 보면은 똑같이 일하고도 여러 가지 이유로 불공정한 대우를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상사에게 막 욕하고 욕을 막 퍼붓죠.
하루 종일 땡볕에서 열두 시간 일한 사람과 한 시간 겨우 마감 때 와가지고 온 일손 보탠 사람하고 일당이 똑같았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분노에 공감하시나요? 주인이 나쁜 놈인가요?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왜 그들이 불만을 가진 것일까요? 한 시간 일한 사람이 받는 돈을 먼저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자신들이 제일 먼저 십만 원 받고 집에 돌아갔으면 불만이 있었을까요? 어차피 십만 원 받기로 했는데. 만약에 꼴찌들이 만 원 정도 받고, 에? 뭐 조금 더 쳐줘가지고 만 원 정도 받고 자신들은 그대로 십만 원 받았다면 불만이 있었을까요? 그래서 십삼 절에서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이보시오, 나는 당신을 부당하게 대한 적이, 대한 것이 아니요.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어차피 그는 십만 원 받기로 계약을 한 것이고 주인은 그렇게 줬을 뿐입니다. 결국 그의 불만은 무엇 때문일까요? 남들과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보십시오. 당신의 품삯이나 받아가지고 돌아가시오. 당신에게 주는 것과 똑같이 이 마지막 사람에게 주는 것이 내 뜻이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오. 내가 후하기 때문에 그것이 당신 눈에 거슬리오? 하였다. 주인의 말을 들어보니 이제 누가 선하고 누가 악한 것입니까? 주인은 꼴찌들을 긍휼히 여긴 것뿐입니다. 그들이 마지막에 와서 겨우 한 시간 일하고 몇천 원 벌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족들이 다 기다리는데 통닭 한 마리도 못 사간, 못 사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관대함을 베푼 것입니다. 주인의 목적은 자기 필요를 채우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일꾼들을 부르는 거는 자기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꾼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였던 겁니다. 의도적이었던 거죠. 반면 첫째들은 남과 비교해서 자신들 이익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꼴찌들의 사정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만약 자신들도 주인이 불러주지 않았다면 임금을 한 푼이라도 가져갈 수 있습니까? 불러준 주인의 은혜는 잊어버리고 이제 자기가 일했다는 것 때문에 주인에게 분노한다면 누가 악한 것입니까? 또한 과연 첫째는 자기 노동의 대가만 받고 아무것도 누린 게 없을까요? 여가로 뭔가 누린 게 없을까요? 새벽 여섯 시에 부름받은 일꾼은 자신이 일을 시작했을 때 얼마를 받을지를 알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누구도 몰랐어요. 얼마 받을지. 그렇기 때문에 그는 신나게 일할 수 있었던 거죠. 아, 십만 원 가지고 내가 우리 가족들 다 먹여 살린다. 맛있는 거 다 내가 사줘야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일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행복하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을 불러준 자비롭고 관대한 주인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일꾼하고 일하니까 중간에 새참도 얼마나 맛있는 거 주고 뭐 얼마나 잘해줬겠습니까? 예, 그거 얼마나 쉬는 시간도 따박따박 주고 얼마나 좋았겠어요. 우리가 좋은 상사, 좋은 사장을 만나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복입니까? 월급이 좀 작더라도 좋은 상사, 좋은 회사는 모든 것을 커버하고도 남는 겁니다. 첫째 일꾼은 그런 모든 것을 누렸기 때문에 자기가 손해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이 비유를 주신 이유를 제자들과 연결시켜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제자들이 기대했던 보상은 첫째 일꾼들이 기대했던 임금과도 같습니다. 한 데나리온 그 이상을 요구했던 그 임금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임금을, 어, 임금, 임금을 계산하는 그 저녁이라는 말이 나오죠. 저녁에 이제 계산을 해주잖아요. 이 저녁은 마지막 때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때. 그 마지막 때에 제자들이 받을 것은 한 데나리온, 즉 영원한 생명밖에 없다는 겁니다. 구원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베드로는 자신들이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기 때문에 영생 말고 또 다른 뭔가 보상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어질 것은 영생 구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절대적 가치, 영생이 절대적 가치를 가진 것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보상도 더 큰 가치를 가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것도. 제자들은 영생, 구원의 절대적 가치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영생 말고 다른 보상을 구할 때 이 비유의 첫째들로, 이 비유에 등장하는 첫째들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을, 그 위험성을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 역시 하나님께 헌신하면 구원 말고 뭔가 또 다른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천국에서 성을, 성을 짓고 살고 싶은 마음, 이 땅에서 백 배 보상받으려는 마음에 열심히 헌신하다가는 어떻게 된다고요? 천국에서 꼴찌로 전락하게 되는 처지에 처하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천국에 꼴찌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주님이 책망하신다는 겁니다. 꼴찌라는, 꼴찌가 어디 있겠어요, 천국에. 그러니까 주님의 책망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십사 절, 십오 절을 보시면 자세히 보면 십사 절, 십오 절에 첫째들이 돈을 받고 돌아갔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없어요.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열린 결말을 세팅해 놓으신 겁니다. 이 말은 그들의 태도로 인해 그들이 영생과 구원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돈을 안 받고 그냥 돌아가 버렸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생이 없는 거죠. 그렇다면 어차피 헌신하나 안 하나 다 똑같은데 왜, 왜 헌신하나? 헌신 안 해야 되나요? 어차피 다 똑같은데, 천국 가면 다 똑같은데? 이 비유는 우리가 자격이 없는 꼴찌의 태도로 주님께 헌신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즉, 높아지려 하지 말고 어린 아이처럼 낮아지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불려주신 그 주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낮아지고 섬기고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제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어차피 구원받을 거면 같은 거니까 어차피 구원받으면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죽기 전에 믿는 게 제일 이득일까요? 어차피 내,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전에 아, 주님 믿습니다 하고 천국 가는 게 제일 이득일까요? 물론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양쪽에 강도가 있었잖아요. 한 명의 강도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강도와 모든 것을 헌신하면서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그 천국에서의 똑같습니다. 네, 똑같아요. 구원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의 영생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는 제일 먼저 부름받은 일꾼들처럼, 첫째 일꾼들처럼 이 땅에서 선하신 주인, 주인, 즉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그 기쁨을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앞서 백배 보상이라고 말씀하신 이 풍성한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벌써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과 죽기 전에 믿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어떻게 누리겠습니까? 죽기 전에 믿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좋은 일꾼, 좋은 주인 아래에서 그 일에 동참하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세상 관점에서 볼 때 주인은 인건비를 최소화시키지 못한 어리석은 그런 경영자입니다. 우리가 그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도 어리석은 농부였잖아요. 씨를 다 뿌려가지고, 네? 어리석은 경영자예요. 여기서도. 세상에서 이렇게 장사하다가 다 망하고 말죠. 어? 너 사정이 그래? 더, 더 줄게. 일 조금밖에 안 했는데 더 줄게. 어? 너 또 아르바이트생인데 어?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아, 그래 나도 하루 종일 일한 거 다 줄게. 다 주면 망하죠. 네, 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의 통념이나 상식, 경제 정의를 초월하는 그런 혁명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철저히 꼴찌들에게도 냉정한 잣대로 공정과 정의를 말합니다. 그렇잖아요. 한 시간 일했으면 한 시간만큼만 받아야죠. 한 시간밖에 일한, 일하지 않았으니까 만 원도 안 되는 돈을, 돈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세상이 말하는 공정입니다. 이게 세상이 말하는 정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다릅니다. 왜냐면 그 사람한테 만약에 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줬다고 생각해보면 어떻게 이 사람 삽니까? 집에서 가족들 다 있는데. 너무 차가운 정의고 공정이죠. 이 세상의 작은 자, 꼴찌들에게도 자비롭고 관대한 정의를 보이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매우 깊은 주의를 요하게 됩니다. 우리가 배운 세상의 공평과 정의, 상식이 반드시 옳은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제자들에게는 세상에서 꼴찌 취급을 받는 자들에게 냉정한 세상의 시선이 아닌 포도원 주인과 같은 따뜻한 눈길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비유가 일꾼의 비유가 아닌 포도원 주인의 비유인 것입니다. 비유인 이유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서 혹은 이 땅에서 주님께 더 많은 것을 보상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 무엇인가 보상받으려는 그 마음은 오히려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꼴찌로 전락할 위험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자기 의가 점점 쌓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와 감사로 시작했던 신앙생활이 어느 순간인가 율법주의화 되어버리고 맙니다. 자신의 잣대로 남을 쉽게 판단하고 비교하고 남을 배려하지 않게 됩니다. 감사의 마음은 사라져버리고 불만과 원망만 가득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를 불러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꼴찌로 전락할 위험성을 막아줄 유일한 치료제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포도원 주인의 비유를 너무나 사랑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렇게 선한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한 데나리온을 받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